우리 아이 첫 건강검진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? 생후 십사 일 알 십일 개월, 즉 육 세 미만 영유아 전원 모두 대상입니다. 일반 검진은 일, 팔 차, 구강검진은 일, 사 차까지 시기별로 무료 제공돼요. 건보공단에서 문진표와 발달검사지가 발송되면 웹이나 앱으로 작성하고 병원 예약 후 방문하면 끝. 진찰, 키 몸무게, 발달평가, 건강교육, 구강검진까지. 특히 발달검사는 생후 구 개월부터 귓속말 검사 육 차는 집에서 미리 해주세요. 전액 무료, 일반 검진은 병의원, 구강검진은 전국 치과에서 가능해요. 발레지굴 티비 언 주의사항 문진표 미리 작성하면 대기시간 단축, 단 보건소에선 검진 안 해요. 꼭 병의원 예약하세요. 지원 혜택 발달 심화평가 권고 시 정밀검사비 최대 사십만 원. 지원 아이 성장 놓치지 마세요. 영유아 건강검진 부모의 첫 선물입니다. 지금 건강인에서.